포장을 열면 향이 폭발한다? 프랑스 요리 빠삐요뜨, 그 매력의 시작은 아주 오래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빠삐요뜨의 기원은 고대 유목민들이 ip사귀에 음식을 싸서 조리한 생존 방식에서 출발했습니다. 이 방법은 음식 냄새를 숨기고 동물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지혜였죠. 17세기 프랑스에서는 이 기술이 en papillote라는 고급 요리법으로 발전했습니다. 특히 테이블에서 종이 포장을 열 때 풍기는 향으로 큰 인기를 끌었죠. 오늘날에는 알루미늄 포일이나 양피지를 사용해 간단하고 건강한 요리법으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테이블에서 요리를 열 때 풍기는 향과 신선한 재료의 맛이 이 요리의 매력이죠. 이제는 가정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는 건강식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SNS에서도 빠삐요뜨는 저지방 저칼로리의 대표적인 건강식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생선부터 채소까지 다양한 식재료와 어울리는 빠삐요뜨는 맛과 건강을 모두 챙겨줍니다. 고대의 지혜에서 프랑스의 고급스러운 요리로 발전하여 사랑받는 오늘날의 빠삐요뜨를 만나보세요. 어떻게 탄생하게 되었는지 궁금한 음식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으로 알려드릴게요.